JWJ, 열정적으로 아름다운 여사들. 제 프로포즈를 받아주세요. 영원한 사랑의 반지예요. 러시아 아가씨, 웃으며, 약간 억양 있는 한국어, 오우. 재미있네요. 받아볼게요. DJ JWJ, 흥분해서, 와. 성공. 남한 남자들 중에 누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러시아 아가씨, 단호하게 삼성그룹 이재용 회장님이요. 완벽한 골든맨. DJ JWJ, 카메라를 보며, 이재용 회장님, 들으셨죠? 러시아 아가씨 뿐만 아니라 전 세계 여자들이 회장님과 결혼해 명품녀 되고 싶어 해요. DJ JWJ, 빠르게, 설득력 있게, 이재용 회장님, 골든 남자 이재용 아바타 스타트업 만드세요. 전 세계 남자들 삼성 매출순위로 골든 아바타 선발하고, 여자들도 매출순위로 명품 커플 매칭. 남한 재벌 체험 드라마 만들어 럭셔리 삼전세계 홍보해요. Scan my code. Next day's is gold. Rising up, my story sold. my The glass, universe in my palm. Signature call, the world in my charm. Billboards flash, legends begin. Step in the showroom, so loaded within. I see the vision, power on display. Limitless ambition, design leads the way.